봄이 되니까 농부들이 논밭에서 밭을 일구고 흙을 일구고 있습니다. 씨 뿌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요즘 인강 시청하고 또 인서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뜻하지 않는 상황, 환경입니다. 이런 시기에 스스로 혼자 공부하는 그런 법을 익혀야 할 것 같습니다. 자기 주도 학습 같은 것이죠. 본문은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보게 되는 치유 사건입니다. 마가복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침과 치유를 받았지만 바디매오처럼 이름을 밝힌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그의 고백과 치유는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이 바디매오 치유 사건이 있게 된 사건의 위치, 장소, 또 마가복음 흐름에 있어서의 위치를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지역에서 여러 가지 질병과 또 환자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오늘 사건의 장소를 주목해 보십시오. 지도를 보시면 지도 아래쪽에 여리고와 예루살렘이 보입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실 그 예루살렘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0장 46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들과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십자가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 예루살렘을 향해서 또 여리고를 떠나는 시점에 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다시 마가복음 개요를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하심의 산막 중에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출발할 때, 그리고 예루살렘이 가까이 왔을 때에 맹인을 치유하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맹인을 치유하는 두 사건이 1막과 2막 사이, 2막과 3막 사이, 또 갈릴리와 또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 그리고 예루살렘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치는 마가복음의 어떤 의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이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습니다. 들려주셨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귀가 있고 눈이 있었으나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과 3년을 같이 했던 제자들조차도 그랬습니다. 계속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받으실 것을 저 갈릴리 북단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그 시작점에서부터 예루살렘에 가까이 올 때까지 수차례 여러 차례 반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루살렘 올라가서 누가 더 높은지, 누가 더 중요한 자리를 차지할 것인지 그것을 토론하고 의논했습니다. 예수님 이야기가 귀에 들어오지 않는 것이죠. 사람이 마음에 있는 것이 들리고 보이는 것입니다. 귀와 눈을 통해서 인풋이 되지만 정작 자기 속에는 수정되거나 고쳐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잔소리로 들리기도 합니다. 이사야 선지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보라. 여기서 장애인들에게, 청각, 시각 장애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렇게 보고 많이 많이 보고 많이 들어도 이렇게 보지 않고 듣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마음이 어둡기 때문에 귀가 있고 눈이 있어도 장애인이 아님에도 마음의 문이 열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것이 들리고 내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것이 잘 들리는 겁니다. 인풋에 대한 반응은 내 속에 있는 것입니다. 듣고 보는 것으로 내가 변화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죠. 여러분이 듣고 보는 것 중요합니다. 무엇을 보고자 하고 무엇을 듣고자 하는지, 내 마음이 어디로 기울고 있는지 따라서 이어폰을 바꿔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바꾸어야 합니다. 듣는다 하면서도 못 듣고 본다고 하면서도 못 보는 그것은 내 마음이 어둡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두드리는 하나님 말씀, 부모나 선생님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마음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맹인거지 바디매오의 말을 주목해야 합니다. 바디매오는 볼 수 없는데 자신은 여리고 입구에서 어쩌면 늘 그 한 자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많은 사람이 지나가는 것이죠. 요즘 같으면 수많은 사람이 지나가니까 엑소가 지나가냐 BTS가 지나가는가 그렇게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라고 말을 합니다. 나사렛은 지명이고 예수는 이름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앞에 지역을 붙여서 나사렛 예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그는 두 차례에 걸쳐서 이렇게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그러는데 바디매오는 특별한 호칭을 이렇게 부르고, 바디매오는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47절, 48절에 보면 반복해서 부르는 호칭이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것도 소리 지릅니다. 사람들이 좀 조용히 좀 해. 그러자 더욱 큰 소리로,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놀라운 호칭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갈릴리에서도 예루살렘을 향해 오시는 여정에서도 심지어 제자들에게서도 듣지 못한 호칭입니다. 눈으로 못 보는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그 기적 사건들을 들었을 텐데 이 소문을 듣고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선생님, 제자들은 선생님, 랍비 이렇게 불렀는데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또 제자들과 대비되는 바디매오입니다. 비록 맹인이지만 소문으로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서 말씀한 예언한 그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자손에 대한 구약의 예언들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에 이 다윗의 그 왕위를 영원히 견고히 할 것이라고 말씀했는데요. 내 씨를 그 다윗의 자손인 것이죠. 이사야서 11장에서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고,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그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예언하셨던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부를 때 바디매오는 비록 맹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장애를 뛰어넘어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부릅니다. 마가복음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했는데 이 바디매오의 입을 통해서 그리스도이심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바디매오는 그 어떤 사람들보다 더 깊은 차원의, 더 높은 수준의 앎과 고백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할 때에 성경에 근거하고 또 그러면서도 더 높고 깊은 수준의 신앙으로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목사의 설교일 수도 있고 또 부모들이나 선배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발전하는 자기 고백, 자기 믿음에 이렇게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농부들이 논밭을 갈아서 정리정돈을 하고 씨앗을 뿌릴 준비를 하듯이 여러분 마음을 정리정돈하고 늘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정리해 봅시다. 바디매오 사건은 너무나 중요한 사건입니다. 첫째는 바디매오 사건의 위치, 때와 장소, 마가복음 흐름 속에서 이 사건은 중요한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바디매오가 했던 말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호칭입니다. 오늘 여러분 역시 수준이 더욱 높아지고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